안녕하세요. 땅집고 오늘 내 집 정화장입니다. 오늘 저희가 오랜만에 또 오늘 내 집의 직영 현장을 소개해드리러 나와 있는데요. 여기는 경기도 안성에 위치해 있는 단독주택 현장입니다. 공도읍 마정리에 위치해 있는 일 차로 총 아홉 세대가 현재 분양 중에 있고요. 예전부터 전원마을이 조용히 잘 형성이 되어 있는 곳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. 도보로 오 분 정도만 내려가시면 버스 정류장 있게 되고요. 초, 중, 고등학교도 자차로 십 분 내에 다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안성 아이씨가 한 사 점 사 킬로미터에 있는 위치에 있고요. 지금 위치적으로 보셔도 굉장히 평지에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또한 뭐 대형 마트까지도 자차로 오 분이면 충분히 이동 가능하신 위치니까요. 입지 조건 또한 네, 좋은 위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그럼 금액을 궁금해 하실 텐데 금액 오늘의 샘플하우스를 기준으로 해서 사억 오천이고요. 대출은 현재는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고 아시겠지만, 어, 대출 규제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오십 퍼센트 정도 일단 현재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제반 시설은 도시가스, 상하수도 인입이 되어 있고요. 정화조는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는 오늘의 현장입니다. 지금 여기는 도로지분 열한 평이 포함이 돼서 팔십오 평이고요. 전용이 이십육 평 정도 되고 실사용 평수가 한 사십사 평 정도 되는 오늘의 현장이 되겠습니다. 오늘 따뜻한 햇살 아래 이렇게 제가 또 예쁜 집을 안내해 드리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은데요. 이제 외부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실까요? 오늘의 세대로 들어가는 이 도로예요. 그래서 도로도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, 어, 이면 주차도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오늘의 세대 자, 안으로 들어가시면 여기 지금 바닥은 레벨이 맞춰져서 잘 이렇게 다져질 예정이고요. 여기가 이제 주차장 두 대 가능한 모습입니다. 그리고 잔디마당이 깔려 있고 지금 이렇게 디딤석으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 이 앞쪽으로는 조경을 더 해주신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요. 더 예쁘게. 그리고 이 경계석 되어 있는 이쪽 부분에도 다 전체적으로 펜스로 시공을 해주신다고 하네요. 그리고 외부 지금 한번 마감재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외부는 지금 적벽돌, 예, 여러분 파벽돌 아니고요. 어, 적벽돌로 사용을 하셨습니다. 이 하단에는 지금 파벽돌이긴 한데 네, 적벽돌로 시공되어 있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한번 디딤석을 지나서 오늘의 세대 내부로 가기 전에 앞마당을 소개해 드려야겠죠? 지금 이쪽에 옆에도 보시면 이 옆집과의 경계는 다 펜스로 마감이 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
옆, 이 앞면은 또 보시면 투톤으로 해서 이렇게 회벽돌로 네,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. 지금 실외기 자리가 있게 되고요. 이쪽은 잔디마당이 굉장히 넓게 쭉 펼쳐질 예정입니다. 제가 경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디까지가 우리 집 마당이냐? 여기. 여기까지가 우리 집 마당. 그래서 여기 좋은 게 타입이 두 가지가 있어요. 지금 이 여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이 A 타입인데 보시면 A 타입은 마당이 두 개예요. 현관 쪽으로 그리고 이 거실 쪽으로 이렇게 두 개를 쓸 수가 있고요. 이 뒤쪽으로 보시면 더 넓게 마당을 쓰실 수가 있고, 거실에서 또한 바로 또 우리 집 마당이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러면서 지금 이 시야를 또 확보하시고 서로, 서로 시선 교차가 없게 또 프라이빗하게 해두신 게 뭐냐면 이 뒤쪽으로는 또 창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우리 집 잔디 마당에서 뭘 하시더라도 좀 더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부동 수전 전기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앞쪽으로는 데크가 이렇게 예쁘게 깔릴 예정이에요. 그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쪽으로 이쪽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여분의 공간이 꽤 많이 있어요. 보시면 이쪽도 잔디마당이 넓게 넓게 이렇게 깔릴 예정이어서 뭐 아이들 뛰어노는 소리, 또 우리 반려견들 뛰어노는 그런 모습 상상해 보시면 너무 예쁘지 않을까, 저절로 미소가 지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정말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집 현관 모습인데요. 보시면 이렇게 석재로 해서 넉넉히 현관 입구가 되어 있고 포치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출입하시는데 좀 편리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제 정말 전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제 우측으로 해서 신발장 네 칸 넉넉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지금 이 안쪽으로도 네, 수납이 가능한 모습입니다. 그리고 보여드려, 어머, <laughs> 네, 여기 뒤에도 네, 수납이 가능한 모습입니다. 그리고 저는 이 공간이 너무 예쁜 게 딱 나가실 때 스타일 체크하시게 혹은 딱 들어오셨을 때 우리 집에 이렇게 딱 마주하는 이 얼굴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리고 이 벤치 체어 또 신발 신고 벗고 하시기 너무 편하고 이 안쪽에도 수납이 가능한 모습입니다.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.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가시면 제 거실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사해, 화사해. 그렇죠? 크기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. 크기는 사 미터, 그리고 이 점 팔 미터 정도 되는데 뭐 삼 인, 사 인 가족이 사시기에도 뭐 작지 않은 그런 크기예요. 여기는 큰 정사각형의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. 여기 또 좋은 게 전 세대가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요. 요거 또 한번 또 보여줘야죠. 촥. 여기 다 걷고 이렇게 푸르르게 잔디가 쫙 펼쳐져 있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너무 힐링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지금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창 사용하셨고 시스템 에어컨 두 대 들어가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실링팬이 또 이렇게 설치해 주셨네요. 혹시 여기 층고가 오, 이 점 오 미터 훨씬 넘네요. 그래서 네, 개방감 또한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양쪽에는 도배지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템바보드로 약간 오크 컬러로 해서 내추럴한 느낌을 주신 것 같아요. 지금 이 A타입은 거실과 주방이 좀 분리되어 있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여기가 이제 다이닝 공간이 되겠습니다. 저는 이거, 어, 이거 좀 걷어. 지금 저희 점심시간이 다 되는데 해가 쫙 들어오면서 다이닝, 사 인 식탁 딱이에요. 그리고 여기 앉으셔서 이제 밖에 보시면서 예, 식사하시는 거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쪽으로 앞쪽으로 데, 데크를 좀 더 까신 다음에 위쪽으로 해서 어닝 같은 거 해두시면 야외 식사하시기에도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쪽 선반에 예쁜 장식 두시면 우리 집만의 네, 스타일이 더 살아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똑같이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아까 그 공간 제가 옆에도 여유 있는 공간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출입이 가능한 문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도 활용해서 사용해 보시면 어떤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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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바체, 바체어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간단한 거 음식 드시거나 이렇게 얘기, 이야기 나누면서 아침 시간에 자녀분들과 어, 이야기 나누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주방 모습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여기 칸스톤으로 또 시공을 고급스럽게 해주셨고요. 화이트 톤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구가 들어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이것도 후드에 또 신경을 많이 쓰셨네요. 여기 창도 너무 좋아요. 양쪽으로 해서 맞바람 치고 음식 하시면서 냄새날 걱정은 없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. 프랑케 후드로 해서 이게 또 굉장히 고가거든요. 제품이 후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삼 구 쿡탑 들어가 있게 되고요. 디귿자 형태로 해서 상하부 수납 가능한 모습입니다. 밥솥 자리는 이쪽에 가능한 모습이고요.
그리고 여기 냉장고도 기본 옵션 제품으로 드린다고 하네요. 바로 옆으로 오시면 이제 다용도실 겸 세탁실이 있는데 세탁기는 이쪽으로, 그리고 뭐 건조기도 같이 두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또 여분에 좀 작은 김치냉장고나 스탠드형 두시면 이쪽에도 두셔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이뻐요. 그리고 이 층으로 가기 전에 공용으로 사용하시는 욕실입니다. 보시면 어, 여기 대리석 선반을 또 예쁘게 또 달아두셨네요. 전체적으로 라이트 그레이 계열인데 포인트를 주셨고, 그리고 스프레이 건도 네, 놔주셨어요. 해바라기 수전도 있어서 뭐 샤워도 가능한 모습입니다. 계단 및 공간 활용하셔서 여기도 청소기나 이런 거 두실 수 있는 공간이 또 콘센트와 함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이 층 가보실게요. 멀바우 원목 계단과 철제 블랙 펜스로 되어 있고요. 이쪽 채광창이 또 이렇게, 여기 되게 그림 같다, 액자. 그쵸? 보시면 여기 논 밭 view가 보, 보이거든요. 논은 없어요. 밭 view가 보이는데 푸릇푸릇하니 너무 예쁩니다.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방 두 개 그리고 미니 거실이 있는데요. 딱 들어오시면 미니 거실을 마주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를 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크기가 작지 않습니다. 크기는 이 점 팔 미터, 삼 미터 정도 되는데요. 깔끔하죠? 보시면 이 층부터는 이제 바닥이 약간 메이플, 오크 중간 정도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도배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뭐 식구수 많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를 완벽한 서재로 꾸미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. 옷이 많으신 분들은 뭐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렇게 수납도 예쁘게 하시라고 코너 장까지 또 짜주셨네요. 여기는 그렇죠. 보일러 분배기가 있게 됩니다. 안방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사실 제가 크기 헤드가 또 템바보드로 딱 되어 있고요. 삼 점 육 미터, 삼 점 이 미터 창이 이렇게 남쪽으로 해서 잘 되어 있고 화이트 톤의 템바보드로, 요거는 이제 디피 제품이고요. 퀸 사이즈 정도 침대 딱 들어올 정도, 그리고 사이드, 사이드 테이블 놓으시게, 그리고 여기도 진짜 곳곳에 콘센트를 또 많이 빼두셨어요. 그래서 사용하시는 분이 좀 편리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자, 안쪽으로 오시면 드레스룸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작지만 안방에서 하실 수 있는 예, 모든 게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드레스룸도 마련해 주셨고, 저라면 침대를 좀 다른 거 선택하셨다면 이쪽에다가 이제 네, 예쁜 화장하실 수 있는 이렇게 화장대 같은 거 미니 화장대 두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. 아니시면 이쪽에 좀 이렇게 작은 예쁜 미니 화장대를 두셔도 어떻겠나 하신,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 안방에서 사용하시는 욕실입니다. 여기도 일체형으로 여기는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조금 샤워하실 때는 불편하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솔직히 좀 들고요. 그리고 변기 스프레이 건, 여기는 입체 타일로 화이트 톤으로 또 하셨어요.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방이 있게 됩니다. 어, 제일 작은 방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. 이 점 팔 미터, 이 점 오 미터. 만약에 자녀분이 한 분이시라고 하면 네, 부부 쓰시고 드레스룸을 쓰시고 저쪽을 네, 자녀 방 주셔도, 저쪽으로 또 남향으로 탁 해도 잘 들어오고 하니까 네, 자녀 방 주셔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제 마지막 공간으로 가기 전에 <laughs> 네, 이 층에서 쓰시는 공용 욕실 모습입니다. 네, 밑에 일 층에서 욕실, 일 층 욕실과 거의 비슷한 모습이고요. 네, 샤워하실 수 있고, 그리고 이 대리석 선반까지 비슷한 모습으로 해서 욕실 모습 안내해드렸습니다. 이제 삼 층 다락 공간으로 가보실게요. 삼 층으로 올라오시면 여러분 다락방이 있게 되는데 층고가 장난 아닙니다, 여러분. 층고가 이 점 오 미터 가까이 나와요. 이거 <laughs> 거실이랑 거의 비슷한 거 아니에요? 끝까지 가셔도 거의 불편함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올라오면서 여기 또 수납 공간이 예쁘게 여기 또 세모로 해서 이 공간 활용하시게끔 넣어주셨는데 꽤 깊어요. 제가 한번 들어가 보려다가 참았어요. 참으라고 해가지고. <laughs> 그리고 이쪽으로는 수납이 쭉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안쪽은 굉장히 깊이 수납이 돼요. 그리고 레일 조명으로 해서 분위기를 되게 한껏 up 시킨 것 같아요, 확실히. 그래서 공간이 너무 큽니다. 아, 자녀분들 마구 뛰어놀 수 있는 공간 마련해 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. 스튜디오나 작업실로 사용하셔도 더없이 좋은 공간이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에어컨만 그리고 뭐 이제 전기 판넬 이렇게 깔아두시면 네, 사용하는데 <coughs> 더없이 완, 죄송합니다. 완벽한 공간이 나오지 않겠나 싶습니다.
네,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오늘 내 집의 직영 현장 오랜만에 안내해 드렸는데요. 제가 사실 여기 공사할 때도 되게 많이 와봤거든요. 근데 공사할 때 여러분한테 좀 안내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계속 이제 지켜보면서 오늘을 기다렸어요, 여러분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안내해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. 일단 공사할 때보다 확실히 집이 너무 예뻐져서 저도 오늘 와! 하면서 뭐 여러 번 감탄을 한 것 같아요. 일단 평지에 굉장히 위치해 있고요. 진입 도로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. 그런 장점이 있고, 일단 지금 영상 보시고 많은 분들이 이제 문의를 주실 것 같은데 평택이나 용인 쪽에서도 많이 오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더 궁금한 사항은 많은 유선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